네, 부산에서 펼쳐지고 있는 경주 하이라이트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있었던 경주 하이라이트로 만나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지금 출발합니다.
네, 먼저 선발급 경주 1경주부터 함께하겠습니다. 7번의 구상신과 5번 이상엽 선수의 우승 대결이었습니다. 자, 7번의 구상신은 창원 의창팀 선수로 우수급에서 활약했었던 선수이고요. 추입 승부도 좋습니다. 자, 5번 이상엽은 부산팀의 둥지를 튼 29기 신인 선수인데, 자, 데뷔 이후에 추입과 선행으로 각각 우승을 두 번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자, 2번 최유선 선수가 먼저 선두에 자리 잡은 가운데 3번의 문현진이 뒤에 있었는데 5번 이상엽 한 바퀴를 남기고 선두로 빠져나왔어요. 뒤를 7번의 구상신 선수가 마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두 선수의 마지막 맞대결이었는데요. 자, 막판 7번 구상신 선수가 추입으로 경주 마무리합니다. 이상엽은 2위 골인, 쌍승 2.8배, 쌍복승 65.5배입니다. 자, 5경주 이어갑니다. 자, 이번 경주는 우수급에서 선발급으로 내려온 2번 김종재와 그리고 긴거리 승부가 좋은 5번 손주영 선수의 맞대결로 좁혀볼 수가 있는데요. 자, 힘이 좋은 5번 손주영 선수 뒤를 계속해서 마크하면서 따라 나선 2번 김종재 선수였습니다. 자, 한 바퀴를 남겨놓은 시점 후미권 두 선수가 낙차하고 말았습니다. 심의 과정을 거쳐서 결승선에 도달한 선수들의 순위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자, 5번 손주영과 2번의 김종재, 상대 전적 8전 전승으로 2번 김종재가 우위를 보이고 있었는데, 자, 이번에도 막판 2번 김종재 선수가 추입하면서 손주영을 꺾었습니다. 쌍승 1.7배가 나왔던 경주였습니다. 자, 6경주 이어갑니다. 6번의 박종열과 2번 김재환, 이 두 선수가 우수급 출신 선수로 선발급으로 내려와서 경주를 펼칩니다. 득점에서 앞서 있는 선수는 6번의 박종열 선수, 추입과 짧은 재치기가 좋은 선수인데, 자, 2번 김재환이 역시나 추입으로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긴거리 승부에 자신 있는 1번의 김창수 선수, 자, 지금 앞에 4번 김태호 선수를 놓고 경주를 펼쳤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4번 김태호를 활용하는 1번의 김창수 선수였고요. 반바퀴를 남기고 제치면서 선두로 빠져나왔는데 뒤에서 6번의 박종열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막판 직선 추입하는 6번의 박종열, 김창수는 2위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쌍승 3.6배가 나왔습니다.
네, 부산에서 펼쳐진 경주 하이라이트로 한 경주 한 경주 다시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이 응원하는 선수들 저도 같이 응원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즐기겠습니다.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